한동안 못 뵀습니다. 갑자기 한국을 다녀오게 되었는데요. 칠 년 만에 방문이었더니 거의 매일 사람들을 만나서 먹고 마시고 네 발로 기어다니느라 한 몇 주 정신이 없었습니다. 그래도 명색이 길바닥 미술관인데 한국에 왔으면 이건 꼭 보고 와야 도리가 아닌가 싶어서 찾아왔습니다. 자우메 플렌자의 이천십육 년작 Possibilities입니다. 전에 소개해드린 런던 샤드의 We를 생각나게 하는 작품인데요. 서울의 Possibilities가 이천십육 년이고 런던의 We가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뭐 따라했다고까지 말하긴 그렇지만 런던의 샤드가 롯데월드를 많이 참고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. 두 건물의 생김새가 상당히 비슷하기도 하고요. 자우메의 작품이야 뭐 공공미술의 킹왕짱 넘사벽인 것은 두말해야 잔소리 하지만 오늘은 저 같은 쪼렙이 욕처먹을 각오하고 자우메의 작품을 좀 까보려고 합니다. 세계 여러 나라의 글자를 이용하는 자우메의 작품에서 한글을 찾아보기가 힘들어 평소 섭섭하던 차에 한글이 이용된 작품이라 많이 기대했는데요. 솔직히 아쉬움도 큰 작품이었습니다. 담당자의 인터뷰를 보면 롯데타워의 컨셉인 붓을 접목해 붓글씨체를 이용했다고 하는 것 같은데 글자들의 타이포그래피의 개념이 없어서 한글의 아름다움을 전혀 나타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데요. 하나의 글자 안에서도 자음과 모음의 크기, 위치, 받침의 간격 등이 제각각이라 너무 어색할 뿐 아니라 한 단어를 이루고 있는 글자들의 크기도 달라서 가독성마저 엉망이었습니다. 이뿐만이 아닙니다. 서울, 친구, 우리, 평화, 꿈 등의 단어는 맥락 없이 단순히 느낌 좋은 단어를 늘어놓은 것으로 보이면서 저의 예술적 상상력이 부족해서인지 전혀 스토리텔링도 되지 않아 답답함마저 느꼈습니다. 모처럼 이 대가의 작품이 서울에, 그것도 한글을 이용한 작품이라 많이 기대했는데 이 정도라니 너무 실망하게 되었을 뿐 아니라 자우메의 작품은 지금도 각종 매체를 통해 세계적으로 알려지고 있다는 걸 생각할 때 한글을 처음 보는 사람들이 저 어색한 기형적 글자를 한글로 알고 봐야 한다는 사실에 화까지 치밀어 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. 사실 이 사태는 자우메 플렌자보다는 저걸 보고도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작품을 설치한 롯데 측의 책임이 더 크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 덧붙여서 우리의 아름다운 한글이 저렇게 말도 안 되게 표현된 것을 보고 강력하게 항의하지 않는 우리들의 책임도 없다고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. 공공미술은 돈 들여 설치한 사람이나 단체가 아닌 그 작품을 매일같이 지나치며 자우메 플렌자의 말처럼 거기서 때로는 마음의 휴식과 위안을 얻는 우리들의 것입니다. 공공미술에 대한 관심과 애정, 때로는 날카로운 비판과 문제의식을 느끼는 시민이 있을 때 그 도시는 좋은 공공미술 작품을 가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고 우리에게는 충분히 그럴 만한 자격이 있다고 길바닥 미술관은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건물을 지어 올리시는 롯데께서 이 어색한 작품을 보며 뭔가 문제가 있다고 보는 눈이 없다면 더 이상 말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그래도 한글을 사용했으니 무조건 오케이라고 넘어가기엔 제 국뽕 레벨이 아직은 쪼렙일까요? 세계 최고의 문자 아름다운 한글의 조형미를 제대로 살리지 못해서 너무나 아쉬운 작품 자우메 플렌자의 Possibilities였습니다.